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원래 대주제로 한번 하고 싶었는데 아직 이사를 하고 나서 이사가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큰일은 큰일인 것 같습니다. 정리가 아직도 안 됐거든요. 이게 중간에 문의를 해주시고 와주신 분들이 12월에 그렇게 없다가 1월에 명절 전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많으신데 영상을 안 올린 만큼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기도 한데 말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좀 잘 안 나와도 조금은 양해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고요. 이제 문의가 와서 아까 좀 전에 문의가 온 거예요. 그것부터 이제 녹화를 해볼까라는 생각인데 올뉴모닝 JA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가격이 어느 정도 되냐라고 물어봐 주셔서 한 7, 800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더니 그 정도면은 몇 년씩에 몇만 킬로 정도 되냐라고 또 문의를 주셨는데 이게 카테고리가 굉장히 다양한 부분인데 그게 뭐냐면은 색깔 있지 않습니까? 색깔에 따라 다르고 무사고 유사고 다르고 그다음에 키로수에 따라서 또 컨디션이 좌우되는 지표가 또 키로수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다르고 등급이 또 있는데 등급에 따라 엔진하고 뼈대 그런 거는 다 똑같은데 시트의 재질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디테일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쉽게 보는 방법이 있거든요. 딜러들은 자주 보다 보니까 그냥 이제 너무 쉽게 이해를 하는데 600만 원 선에 보면은 보통 이제 디럭스 깡통이라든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없다라든가 밴이라든가 뒷자리가 없는 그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경기도 이렇게 쳐갖고 이 외곽 지역, 그 북부 지역 거의 빼고 인천, 김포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아직도 불안해하고 싫어하시고 하시는 거기는 가지 말아라 주위에서 얘기를 듣는 지역인데 모든 사람들이 이게 여러분들 경험했던 거는 옛날 일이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나쁜 사람은 아니라고 말씀드려도 이게 사람이 막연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거긴 한데 이해는 되는 부분이고 또 그렇거든요. 여하튼 부천, 그 다음에 안산, 수원인데 제가 움직이는 권역이 거의 일정합니다. 인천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 20, 30% 되지 않나 싶고 수원에 있는 차를 70%, 80%를 판매를 하는데 제가 인천에 있는 딜러라고 얘기 안 하고 수원 딜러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안심하시고 제가 원래 인천 딜러였어요 라고 말씀드리면은 좀 불안해하시고 왜냐면 저를 기존에 모르셨기 때문에 여하튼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모든 분들의 성격이 그 다음에 신용 등급이 다 다르듯이 생활 패턴, 여러분들 친구분들도 좋은 분 있고 안 좋은 분 계시고 하지 않겠습니까? 흘러 흘러서 하나의 씨앗이 쭉쭉 퍼져갖고 내지는 코로나처럼 악성 바이러스처럼 전부 딜러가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시는 거는 근거가 없습니다.
뭐 기분 나쁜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인천은 정말 안 좋아요. 우리 이런 데서는. 네, 그래서 막 거기는 이런 우리 일반인들도 이렇게 서로 중고차 아 인천 하면 그냥 가면.
여하튼 인천하고 수원만 왔다 갔다 하는 편이다. 왜냐면은 매매단지 규모를 봤을 때 굳이 다른 매매단지를 가는 경우는 차가 거의 없는, 모닝은 차가 어딜 가든지 많기 때문에 굳이 잘 안 가고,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차들이 보통은 비인기 차보다는 인기 있는 차가 대부분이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환경 설정으로 딜러 전산 금액을 조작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여기 600만 원짜리 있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일반적으로 많은 유튜버 하는 이제 딜러들이라든가 이걸 이렇게 그렇게 건드린대요. 제가 직접 가서 본 건 아니지만 똑같은 차가 이제 금액이 50만 원이 올라갔습니다. 다시 보면은 아직 검색 전이거든요. 이 금액들을 쭉 보시면은 검색, 제가 이제 원래대로 바꿔놨으니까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금액들이 원래 금액으로 이제 바뀌는 겁니다. 게다가 이게 정찰제가 거의 한 대도 없어요. 지역적인, 상사적인, 딜러적인 이제 특색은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정찰제로 구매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직원이 있는 상사로 만약에 업체로 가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나눠먹기가 되기 때문에 직원 있는 이제 두 명이서, 이게 그 영상에서 나왔던 딜러는 만났는데 직원이 나를 응대해주네 라고 한다면은 보통은 깎일 수가 있는데 안 깎아주는 경우가 많거나 아니면 이 금액들을 아까 보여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금액을 올린다라든가 그런 경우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다라는 거를 다녀오신 분이 계시기도 하고 강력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직원이 있는 상사는 좀 그렇다. 무조건은 아니지만 거의 확률이 어떤 딜러가 보더라도 거의 90% 이상의 90%면은 거의죠. 그럴 확률이 있다라는 거니까 직원이 있거나 아니면 뭐 환경 설정 한번 보여달라 어려워요. 말하는 게 우리나라 대부분 분들이 직설적인 분들보다는 약간 우유부단이라고 하면 좀 안 좋은 표현이긴 한데 말하기 좀 껄끄러워 하시는 그런 점이 전반적으로 있지 않나. 폐가 될까봐 믿고 왔는데 라고 하는 그런 개념 때문에 여기까지는 너무 길어졌습니다. 쭈루룩 해서 이렇게 볼 텐데, 자, 이게 쉽게 보는 방법은 디럭스 말고요, 트렌디, 럭셔리, 프레스티지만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대수가 이제는 많이 줄어들죠. 그래도 많아요. 그래서 이게 제일 저렴한 쪽으로 보게 되면은 키로수들이 주르르륵 많은데, 경차는 원가 절감이 된 저렴한 부품 위주로 만들어진 차량이다 보니까 이게 웬만하면 준준형은 2000 가까이 하는데 요즘 세상에 2000이 넘는 준준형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차 같은 경우에는 1000 언저리로 만들어야지 좀 대중들의 부분이 있는데 요즘에 거의 뭐 1500, 1600까지 가는 뭐 레이라든가 모닝, 뭐 프레스티지라든가 그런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인데, 차량들이 500, 600선까지 쭈르륵 빠지는 거는 잘 빠지는데 이유들이 있습니다. 키로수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사고가 무사고라고 하더라도 무사고인 줄 알았는데 찍어보니까 싼 이유가 있더라. 성능 기록부를 이렇게 보면 말이죠. 사고는 없습니다. 수원이라든가 보통 수원이 과거에는 좀 최악으로 성능 기록부를 포장을 할 때가 되게 많았었는데 뭐 특별한 이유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1월 달에 들어오기도 했고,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근데 사진을 왜 제대로 안 찍었을까? 휠이 또 사제휠이고 게다가 또 여기 캘리퍼라고 하는 부분에 도색을 또 했는데 이게 직접 하셨는지 전차주분이 좀 이제 칠이 나갔습니다. 뒤에 이런 것도 광택한 직후인가? 그리고 또 시트 자체가 이게 정품이 아닌 것 같은, 되게 이제 밑에 가죽 이게 여기까지 마감을 집어넣지 못하고 그런 점이 또 보이지 않나. 약간 이제 싸구려 느낌. 내비게이션도 사제, 스마트키도 사제입니다. 이런 경우에 뭔가 호환이 좀 안 되고 그럴 수도 있는 부분. 여하튼 사제 휠이면은 호불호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보통은 소비자분들께 말씀드리면은 10분 중에 한 6, 7, 8분 정도는 거의 안 보시는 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고, 제일 인기 있는 조건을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이런 색깔이에요. 이것보다 그냥 단순한 흰 색깔, 이런 거 휠은 상관없다. 투톤 아니어도 되고, 뭐 경차 타는데 뭐 멋부리려고 타는 것도 아니고, 흰 색깔이나 성격에 따라서 어떤 분은 검정색 찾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쥐색만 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보통은 흰색 아니면 쥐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이제 찍을 때 가장 일반적인 부분으로 말이죠, 검정색보다는 흰색 아니면은 회색으로 볼 텐데, 오늘 기준은 흰색으로 한번 보고 싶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은 회색 중에 괜찮은 게 또 있을까봐, 검정색 중에 괜찮은 게 있을까봐. 여하튼 여기 인천하고 수원만 보더라도 우리나라 매물의 거의 반 이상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규모가 굉장히 크다라는 점을 강조해드리기 위해서 지도를 굳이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넓은데 인천하고 수원은 되게 여기 안에 우리나라의 매물 지역별로 보면은 춘천이라든가 강릉이라든가 길거리 가다 보면은 옆에 소형 마당식으로 되어 있는 매매단지가 있는데, 단적인 예로 말이죠, 수원을 한번 보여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사거리를 만약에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건 새로 생긴 거고, 여기 보시면은 수원 오토컬렉션이라는, 보통은 이제 9층이나 12층까지 짓고 싶어 하시는데 밑으로 한 6층, 5층, 6층까지 낮아 보이지만 부지가 굉장히 넓고, 이건 도이치 오토월드가 또 여기 이렇게 있고요. 수많은 유튜버 분들이 여기 계시고, 그 다음에 보십시오. 이렇게 큰 SKV1 모터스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피스텔이고, 그리고 여기 좀 이제 한두 블럭 가면은 또 많고, 게다가 또 여기 건물 안에도 매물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꽉꽉 차갖고 바깥에 마당식으로 세워져 있는 데가 굉장히 많다. 하늘에서 보게 되면은 뭐 이런 것들이 다 중고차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위에 이렇게 몰려있는 차량들, 이런 것들, 이게 되게 알맹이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각의 눈덩이가 다른 거 또 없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까봐 이쪽의 메리트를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어느 정도 선인지 또 알려드리고 싶어서인데, 다 필요 없고 추천 매물을 알려달라 라고 하실 겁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가 절감된 부품으로 많이 사용되어져서 만들어진 차량들은 적어도 10만이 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 순서지 않습니까? 요 확률보다는 저는 이제 좋은 차, 저한테 클레임이 하자 이렇게 항의나 문의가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그게 그래야지 정신 건강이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문제가 없으려면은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로 봐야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드리면 많은 분들께서 또 이해를 해주시는데, 들어온 지 오래된 차량들은 분명히 다른 손님들도 봤을 텐데 왜 안 나갔을까? 근데 그 차가 싸잖아요? 그러면 좋은 쪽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듣고 싶어서 라는 이제 심리가 작용을 하는 분들이 더러 많으신데요. 앞자리가 11월이다 라고 하면은 아무리 12월에 손님분들께서 없으셨다라고 하더라도 좀 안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적어도 12월 한 뭐 10일 이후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그런 차량들이라고 보통 이제 표현을 하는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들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좋은 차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클레임률이 굉장히 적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20대에서 150대 정도. 신기하게도 바쁠 때 이제 영상을 이제 많이 업로드를 지금처럼 못 하다 보니까 손님 관리가 또 항상 돼서 그런 건지 한 달에 12대에서 뭐 못하면은 뭐 5대 할 때도 있습니다만, 제가 작년 저번 달 12월에 그랬습니다만 특수한 경우고, 보통은 10대에서 15대, 많으면 25대까지도 가긴 합니다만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부분이고 거의 10대에서 15대란 말이에요. 그럴 때 1년에 한 달에 10대씩 평균을 잡아도 120대고 15대씩 하면은 170대 아니겠습니까? 근데 170대까지는 아닌 것 같고, 1년에 문제가 있다고 이제 제가 판단이 되는 건수는 한두 건 나올까 말까 이기 때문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900선까지 찾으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시고 600선, 700선, 800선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성격이 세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690짜리 600까지 깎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깎아줘. 난 그런 딜러를 찾아갈 거야 라고 생각하셔도 백날 전 우주의 모든 딜러를 다 찾아보셔도 안 됩니다 라고 전화로 말씀드리면 기분 나쁘실 텐데, 방송으로 말씀드리면 조금 덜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국내 1등 딜러가 붙어도 말이죠, 이 배경을 갖고 있는 지역에 690짜리는 600에 드릴 수 있는 딜러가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감히 딜러도 볼 수 있고 우리나라 이제 제주도, 울릉도 모든 이제 백령도 거짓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600까지 드릴 수 있는 딜러가 한 명도 없습니다. 예. 경차는 다 이제 이게 나쁜 표현은 아니죠. 도찐 개찐. 그러니까 키로수별로 비슷한 매물들, 이게 모닝은 모닝끼리의 싸움이고, 이제 예를 들어서 아반떼는 K3와 뭐 크루즈와 여러 이제 수입차와의 싸움이 있는데, 경차는 수입차도 아니고 국산차끼리의 경쟁도 아니고, 모닝 찾으시는 분 따로, 레이 찾으시는 분 따로, 되게 특색이 레이를 찾으셨던 분들이 모닝을 안 본단 말이에요. 거의 그래요. 레이를 보셨던 분들이 캐스퍼를 잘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모닝은 모닝끼리의 싸움이고, 여러분들 예산이 보통은 500에서 1000 안짝으로 보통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1000까지 안 쓰시려고요. 보통은 500에 더 이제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뭔가 있기 때문에 600선, 700선 이쪽에 확률이 높은데 키로수 보십시오. 등급을 제가 트렌디, 럭셔리, 프레스티지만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적이다. 왜냐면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는 있어야 되고 말이죠. 그렇죠? 옵션이 열선은 있어야 되잖아요. 핸들 열선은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라는 이제 성격에 따른 가치관들이 다 다르시는 분들에 따라서 있고 없고 차이가 있는데, 당연히 공간은 좁죠. 이 공간은 뭐 핸드백을 놓던가 아니면은 가끔 이제 살짝 앞에 운전자분이 이렇게 앞쪽으로 끌어당겨 갖고 좀 힘들게 타던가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하튼 지금 선을 보십시오. 키로수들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천차만별 10만 있고 뭐 2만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얼추 다 범위가 형성이 좀 됩니다. 금액들도 가끔 이제 이렇게 특출난 것들이 있지만 지금 키로수 제한은 안 걸어놨고, 지금 걸어놨다라고 한다면은 거의 뭐 흰색에 600에서 900 사이 10만 킬로 이상은 안 본다 라는 거기 때문에 말이죠. 자, 이렇게 보면 선들이 있는데 적어도 럭셔리를 보셨으면 좋겠다. 트렌디는 등급이 한 단계 낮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레스티지를 보면은요 좋아요. 프레스티지만 볼까요? 뭐가 다른가? 핸들 열선 무조건 들어가고 스마트키 무조건 들어가고, 자 이렇게 해서 나는 프레스티지를 볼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은 이 위쪽에 여기, 특히나 저는 요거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금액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안 나는데 키로수가 좋단 말이죠. 완전 무사고래요. 또 사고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건데 그건 이 딜러분께서 하시는 말씀이고, 부분적인 판금 도색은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도 이제 흰색으로 이렇게 들어갔고 휠도 이겁니다. 프레스티지 휠이에요 이게. 그리고 기어 노브 주변 보면 핸들 열선, 이게 싸제로 장착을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저는 제 와이프한테 재작년에 시공을 작년 초인가 해줬는데 40 초반에 했습니다. 근데 지금 하면 한 45만원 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 이제 열선도 1단 2단 이렇게 되는 거고 스마트 키 있고. 근데 되게 아쉽다. 정품 내비가 아니다. 정품 내비면은 업데이트 할 때 그냥 현대 블루핸즈 혹은 그냥 현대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셔갖고 SD카드 뽑거나 아니면은 USB로 업데이트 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핸들 열선이 있으면 이 핸들 재질이 가죽 느낌이 감촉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TPMS, 뭐 세트 뭐 이런 거 있고, 공기압 얘기하는 거거든요. 키로수 63,000, 이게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사용감을 볼 때 말이죠. 여기 주름을 보통 보거나 옛날 모닝이 이게 좀 잘 찢어졌어요. 그리고 요것도 잘 늘어나고 했었었는데 재질도 자세히 보면은 요건데, 예를 들어서 트렌디로 좀 낮춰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재질이 또 달라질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트렌디로 보게 되면은 그쵸, 뭔가 다르단 말이에요. 이게 패턴 모양이 달라요. 기아봉 주변 보면은 이런 느낌이다. 그러니까 이제 가죽도 인조 가죽이 있고 뭐 레자가 있고 뭐 진짜 가죽, 뭐 나파 가죽, 뭐 그런 거 종류들이 다 다른데 말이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이제 750인데 키로수 38,000 좋다. 좋은데 차라리 6만에 프레스티지가 낫지 않겠나 라는, 제가 탄다라고 생각하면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물론 이제 가치관이 다르겠지만 제 기준으로 보는 게 좀 여러분들께서도 와닿으시고 좀 따라오시려고, 딜러가 그렇게 보면 나도 그렇게 봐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많지 않을까 해서 진지해서 제가 인상을 쓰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진지한 겁니다. 기분이 나쁜 게 아니고 말이죠. 여하튼 이건 제 가치관이고 여러분 가치관에 맞는 거는 이제 키로수 난 이제 2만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 너무 좋아요. 왜냐면은 엔진 미션이라든가 좀 이제 가죽이 아닐지언정 이런 뭐 주름이라든가 그런 게 사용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좋습니다. 기어 노브도 이제 트렌디라서 좀 낮아지고 뭐 이제 열선 1단 2단 뭐 할 수는 있겠지만 말이죠. 하이패스 룸미러 아니고 그런 거 상관없고 난 가까운 데만 왔다 갔다 할 거고 휠 디자인도 상관없고 휠 스크래치 좀 있어도 되고 사이드 미러 뭐 깨진 것만 아니면 되고 그러신 분들이 많단 말이죠.
간단하게. 근데 옵션 막상 썼다가 핸들 열선 있는 차를 탔다가 없는 차를 타기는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문명의 힘, 과학의 옵션의 힘은 좀 크다 나름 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가치관에 따른 안내입니다. 그리고 요게 TPMS 공기압 센서가 좀 약해서 공기압을 넣으면은 저 느낌표가 없어질 수도 있고, 센서가 문제면은 10만원 내외의 수리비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요게 보증보험이었나? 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여하튼 핸들 열선 있는 쪽 하셨으면 좋겠고, 금액 설정을 하는 단계시라고 한다면은 제가 얼마를 추천드리냐, 700 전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700에 구매를 하셨다 쳐요. 원래는 700이면은 좋은 더 뉴모닝 구하실 수도 있는 부분인데 디자인 자체가 조금 이제 그릴이 앞모습이 좀 다릅니다. 700에 이전비는 경차가 이제 1500이 안 넘어가면은 안 들어가는 걸로 아직까지도 되어 있는데, 나라에서 자꾸 이제 과세를 하려고 좀 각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 화를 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매도비만 나옵니다. 매도비는 차 가격의 일부였던 부분이 한 15년 전쯤 떨어져 나온 부분으로서 5만원, 7만원, 9만원, 12만 9천원, 13만 3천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점점 계속 올라서 지금 44만원 받는 데가 있고 29만 7천원 받는 데가 있고 다 다른데 거의 44만원 받는 데가 일반적이다. 달라고 하면은 주니까 전반적인 문화가 좀 이제 이렇게 경차를 44만 원 받는다고 화들짝 놀라갖고 이런 이제 분위기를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모르니까 생업에 종사하다가 갑자기 살려고 하는데 달라고 하면 줘야 되는가 보다 하고서 이제 주시니까 좀 그런 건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하튼 44만 원 받는 데가 많으니까 일단 44만 원 기준으로 한번 해보고, 저는 수수료를 40을 받습니다. 비싼 차를 팔든 싼 차를 팔든 제가 움직이는 노력과 수고는 같기 때문이고, 나중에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고쳐달라 라고 하면은 보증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보증을 해드리는 거는 어떤 딜러나 다 똑같고, 왜냐면은 보증보험을 고객님께서 가입을 하시는데 보통은 키로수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달라지는데, 예를 들어서 이 47,000km라고 한다면은 한 4, 5만 원 나오니까 일단은 반올림해서 5만 원 정도 이렇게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토탈 700짜리를 구매하셨을 때 한 대략적으로 90 정도 들어갈 수가 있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증이 안 되는 품목이 있으면은 저에게 문의를 허심탄회하게 주시면은 고객님 혼자 짜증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앞으로 고객님께서 타실 차 고객님께서 구하시는 거고, 제가 안 해드려도 솔직히 법적인 하자가 없는데 제가 어느 한쪽에 일방적으로 짜증나는 부분이 없기 위해서 선의로서 이렇게 하는 부분이라 서로 웃으면서 끝날 수 있게끔 50대 50, 5대 5, 반 반으로 이렇게 제가 예를 들어 수리비가 13만 5천 원이 나왔다라고 하면 뭐 67,500원이라고 할까요? 맞습니까? 계산이 안 되는데 여하튼 그런 식으로 슬기롭게 서로 웃으면서 끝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그런 문의도 잘 안 올 만큼, 근데 이제 유일하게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블랙박스 안 됩니다. 그리고 잘 차가 타고 갔는데 배터리가 방전이 됐다? 이거는 어떤 딜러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다. 저희 업체는 해드리는데요 라고 하는 부분은 남기니까 해드리는 거지 않을까. 그런 거 일일이 다 해달라고 하시면 저는 진짜 남기는 것도 없는데 그런 업체가 있을 수는 있는데 말이죠. 좀 어떻게 보면은 부담일 거예요. 저처럼 진짜 솔직히 배터리는요, 다 해드리거나 이제 반반 해드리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제네레이터 문제면은 당연히 보증을 받으실 수 있어야 되는데 배터리 문제면은 보통은 손님분의 부주의로 인해서 배터리가 방전됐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어떤 딜러든지 말이죠. 99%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이건 당연히 여하튼 안 해드려야 되는 부분을 장황하게 설명해드리면 저한테 마이너스니까 여기까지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녹화는 지금 34분 정도 했는데 4분을 지금 제가 연습 삼아서 했기 때문에 30분 정도 녹화를 했습니다. 느낌을 보자면요, 되게 빠르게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16대 10만 킬로 미만 600에서 900 사이 흰 색깔만 봤을 때 말이죠, 이런 결과값이 나오는 건데 많은 분들께서 잘 못 보신 트렌디를 설정을 했으니까 럭셔리 프레스티지 포함을 하면은 대수는 70대씩이나 있는 겁니다. 흰색만 말이죠. 흰색 다 빼면은 대수는 135대가 있는 거고 회색은 13대가 있는 겁니다. 등급에 따라서 말이죠. 키로수에 따라서, 그리고 이 차의 금액을 올린 차주에 따라서, 그리고 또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금액을 빼주는 폭이 지역적으로 상사별로 딜러마다 뭔가 빼주려고 하는 그런 각이 다른데 다른 차에 비해서 경차는 조금 낮다라고도 볼 수가 있지 않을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애매해요. 럭셔리 프레스티지 되게 중구난방이고, 가격 순서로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다 프레스티지, 럭셔리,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그 다음에 키로수들도 다 다르고 그렇습니다. 되게 뭐 갑자기 뭐 10,000킬로가 나오고 이거는 왜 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그 특히나 위로 이렇게 또 왜 싼 거지? 또 이렇게 보면 사진이 많이 없어요. 깨끗하긴 한 것 같은데 왜 사진을 요것만 찍었을까? 간단하게 찍기 위해서인가? 휠은 보통 휠이 한 장만 사진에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 휠조차 되게 멀리서 찍었다. 근데 뭔가 안 깨끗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경차의 특징은 또 썬팅들이 이렇게 갈색이나 보랏빛으로 변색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썬팅 시공 한번 이제 그냥 저렴한 거 비싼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하시면은 만족도는 앞으로 1년 2년 타실 게 아니라 3년에서 7년을 타실 거라고 한다면은 할 때 하시는 게 낫다. 타이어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내비게이션 뭐 없어도 상관없는데 후방 카메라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따로 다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다시든 아니면 저한테 문의를 주시든 다른 업체에서 하시든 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선을 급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인데 추천 매물을 또 이제 알려달라고 하시면은 또 알려드릴 수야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700에 몇 년식이 몇만 킬로 나옵니다 라고 안내해드리기가 어려운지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30분 동안 조금 다소 장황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해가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역시 성격에 따라서 이해하실 분이 계시고 난 뭐 봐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말이죠. 여하튼 cleancazi.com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저한테 문의 주신 분께서 직접 매물을 고르실 수 있도록 제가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야지만 전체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업데이트 버튼을 눌렀건 안 눌렀건 매물이 지금 상당히 많을 테니까 한 번씩 봐주시고, 이 매물은 어떻냐, 한 대 한 대 따로따로 이게 전화를 주셔도 되겠지만 한 3대에서 5대 보시고 취합해서 문의를 주시면은 이게 왜 적당해 보이는지 아니면 아닌 건지 제가 또 설명해드리고 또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방문을 하셨다가 못 사고 가실까봐 어떤 매물을 보시려고 하는 것들을 나쁜 딜러들이 이용을 할 때가 많습니다. 싸게 일단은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언젠가 감시가 느슨해질 때 나쁜 사람들이, 지금 또 활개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모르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문의를 다시 주시면은 이게 지금 피라미드라고 봤을 때 우리가 여기 밑에 있다라고 치면은 점점점 pinpoint 위에 꼭지점까지 시간이 걸리더라도 최대한 이제 시간을 단축하면서 맨 위까지 고객님과 저의 의견이 되게 하나가 되는 그런 쪽이 빨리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해 보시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